안녕하세요, 한울가족 여러분. 재림 준비를 위한 기도와 헌신의 특별 온라인 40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2번째 날로 라오디게아교회적 문제의 해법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를 위한 매우 중요한 질문은 어떻게 하여야 우리가 쓸모없는 것에서부터 쓸모있는 것으로 바뀌어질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즉, 교회가 세상을 치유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치유하는 교회로 변하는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보내는 하나님의 기별에서 답을 찾습니다. 예수님께서 문에 서 계시며 들어와 사시기를 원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어떻게 하면 우리는 그분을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시게 할 수 있을까요? 계시록 3장 19절에서는 열심을 내어 회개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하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성령이 그들 안에 들어가 살 수 있는 여지가 있다면 주님께서 그들 안에 들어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순절에 이 일이 발생했습니다. 성령의 침례를 통해서만이 예수님께서 신자들 안에 사실 수 있습니다. 성령의 침례가 미적지근한 그리스도인을 위하여 무슨 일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채워지면 그들의 신앙이 부흥케 될 것인데 신앙의 부흥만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제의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오직 신앙 부흥만이 교회를 이 세상에서 쓸모있게 만듭니다. 신앙 부흥만이 교회를 영적 상태에 이르게 할 것인데 그리하여야 어둠의 권세 아래에 있는 남녀들을 구원하는 도구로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강력한 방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엘렌 화이트도 신앙 부흥의 절박함을 알았으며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우리들 가운데 있어야 할 참된 경건의 부흥은 우리의 모든 필요 중에서도 가장 심각하고 가장 긴급한 것이다. 이러한 신앙 부흥을 일으키는 것이 우리의 첫째 사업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또한 성령의 침례와 신앙 부흥의 관계도 정통하였습니다. 오순절에 있었던 것과 같은 성령의 침례는 참된 신앙의 부흥을 일으킬 것이며 많은 기사들을 일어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침례는 마지막 시대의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영적 부흥에 필요한 능력과 증거하는 능력을 가져다 줍니다. 오순절에 성령께서 이른비 능력을 부어주실 때 일어난 일의 중요성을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알고 계셨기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불은 어떤 불입니까? 누가복음 3장 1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침례를 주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 신드매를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주실 것이요. 즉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불은 성령의 불입니다. 라오디게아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하여야 성령의 침례를 받고 부흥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인의 방법은 언제나 동일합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는 가운데 늘 기도하는 것입니다. 초기교회는 연합된 기도의 결과로서 오순절날에 성령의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열흘 동안 그리스도의 약속을 주장하였습니다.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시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의지하여 제자들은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씀으로 오순절날 성령 충만하심을 받았습니다. 화잇 부인은 이를 확인하면서 신앙부흥은 오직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서 기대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으로 주를 기뻐하게 아니하시겠나이까 라고 기도를 하였는데 오늘의 그리스도인들도 다윗과 같은 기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적 적용과 복습입니다. 오늘 배운 말씀 가운데서 가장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신앙 부흥은 오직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기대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동안 신앙 부흥에 관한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잘 되지 않고 실패한 이유는 신앙 부흥을 일으키려고 내 힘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신앙 부흥은 내 마음 밖에 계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성령의 침례, 즉 오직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이르러 온다는 말씀, 새롭게 제 마음 가운데 와닿습니다. 이제라도 저희 잘못을 깨닫게 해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고 온전히 기도로 성령님께서 온전히 제 안에 함께 계심으로 신앙 부흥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서로 나눈 말씀을, 나눈 은혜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배운 말씀의 복습입니다. 첫째, 라오디게아 교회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방안은 무엇입니까? 여기서는 성령의 침례를 통한 신앙의 부흥만이 유일한 해결 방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엘렌 화이트는 교회의 가장 큰 필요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네, 참된 경건의 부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진정한 부흥을 경험하기 위하여 교회가 해야만 하는 두 가지는 무엇입니까? 네, 첫 번째는 연합된 기도고 두 번째는 성령의 침례입니다. 연합된 기도를 통하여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또 이렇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실 때 우리는 진정한 신앙 부흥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성령 충만하여 성령으로 부흥한 재림교회, 그리고 재림교인의 삶 속에서는 무엇이 보이리라 생각하십니까? 네. 신앙 부흥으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전 이것을 기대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계속하여 여러분을 성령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과 교회에 영적 부흥을 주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기도 카드에 적혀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를 영적으로 부흥케 하소서. 우리로 당신을 기뻐하는 백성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셔서 문제의 원인을 알게 하시고 주께서 제 안의 주인으로 임하셔서 당신을 향하여 불붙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